이번에 설명해 드릴 게임은 컴플레토입니다. 예전에 일부터 백까지 되어 있는 게임들 소개하면서 간단히 소개를 좀 해드렸는데요. 어, 다음과 같이 더마인드, 더게임, 첸토, 컴플레토 이렇게 소개를 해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게임 방법을 간단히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오늘 모임에서 게임을 하다 보니까 또 잠깐, 어, 오류를 범하는 적이 있어서 간단하게나마 게임 방법을 설명해 드릴까 합니다. 자, 여기 있는 게임들은 전부 다 여기 카드로 되어 있고 이거는 조그만 타일로 되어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어, 여기 있는 것 중에 뭐 카드로 대신해서 컴플레토 게임을 진행해도 무리는 없는데, 다만 요거는 좀 타일이 작죠. 요거는 카드가 좀 크기 때문에 쫙 펼쳐 놓으면 좀 공간을 좀 많이 차지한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자, 일단 일부터 백까지 타일로 되어 있고요. 어, 이 인부터 사 인까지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오 인도 충분히 가능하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요 타일 개수만 좀 적게 가져가면 오 인도 가능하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자, 목표는 자신이 가져온 타일을 오름차순으로 먼저 배열을 하는 사람이 이기는 게임이에요. 일부터 백까지의 숫자를 오름차순으로 이렇게 배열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먼저 이렇게 타일을 다 뒤집어 놓은 상태에서 열일곱 개를 가져옵니다. 보지 말고 열일곱 개를 쭉 나란히 놓으시고요. 그럼 여기에 지금 어떤 숫자가 어떻게 맞는지 모르겠죠? 다 섞여 있겠고요. 그럼 열일곱 개를 가져오고 나서 그 다음에 추가로 다섯 개의 타일을 더 가져옵니다. 근데 이때 이 다섯 개는 오픈해서 가져옵니다. 이 숫자가 보이도록 이렇게 다섯 개를 가져오도록 합니다. 자, 그럼 이렇게 가져온 요 타일을 자신이 처음에 가져온 열일곱 개의, 어, 타일 중간중간에 배치를 하면 되겠습니다. 어디쯤 위치가 될까 하는 거를 생각해서 배치를 해요. 예를 들면 칠십팔 같은 경우에는 오른쪽 백 쪽에 좀 가깝겠죠? 이렇게 배열을 하면 되겠고요. 사십은 이보다 앞이 되겠죠? 자, 이런 식으로 적절한 위치에다가 배열을 하게 됩니다. 사십삼의 경우에는 이렇게 이렇게 이어지게 놓아도 상관없겠죠? 요 사이에 올 수 있는 숫자가 적으니까요. 그 다음에 삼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앞쪽에다 놓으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요 숫자는 육으로 써도 되고 구로 써도 상관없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배치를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른 플레이어들도 이렇게 똑같이 배열을 하면 처음에 스물두 개죠. 열일곱 개에다가 다섯 개였으니까 어, 일 인당 스물두 개의 타일을 가지고 하게 됩니다. 그러면, 어, 사 인의 경우에는 팔십팔 개겠죠. 팔십팔 개가, 어, 각 플레이어들에게 배열이 되고 남은 열두 개를 골라서 뽑아오게 됩니다. 그러니까는 만약에 오 인 플레이의 경우에는 요 개수를 그냥 열일곱 개에서 그냥 추가로 다섯 개 가져오지 않고 열일곱 개에서 그냥 다섯 개 뒤집어서 플레이해도 되지 않을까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럼 일단 이렇게 배치를 해 놓은 다음에 각 플레이어들은 한 명씩 돌아가면서, 어, 하게 되는데요. 크게 두 가지 행동 중에서 한 가지만 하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 여기 가운데, 어, 타일에서 하나를 펼칩니다. 자, 펼쳐서 해당되는 위치에다가 배치를 하면 되겠습니다. 해당되는 위치에다가 배치를 하시고요. 자, 빈 뒤집지 않은 타일을 다시 가운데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이 한 가지 행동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한 개의 숫자가 뒤집어지겠죠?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줄여가면 되겠고요. 또 한 가지 행동은, 어, 여기, 어, 뒤집어지지 않은 자신의 타일 하나를 가져오지 않고요. 가져오는 대신에 위치를 옮길 수가 있습니다. 자, 위치를 아무거나 위치를 이렇게 옮길 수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하는 이유는 나중에 후반부에, 어, 숫자가 어떤 숫자만 남았거나 하는 경우에 여기 사이에 들어갈 만한 숫자가 나와 있을 때 먼저 가져가야 할 때 이렇게 배치를 할 필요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 되는 경우도 있고요. 근데 만약에 이렇게 뒤집었는데 놓을 수가 없어요. 만약에 가져갈 수가 없다면 예, 이, 어, 이거는 다시 그냥 이렇게 수, 숫자가 펼쳐진 채로 가운데 버려지게 됩니다. 그러면 다른 플레이어가 이거를 가져갈 수 있겠죠. 네, 그래서, 어, 때로는 이제 후반부에 가게 되면 이걸 딱 펼쳤는데 배치를 할 수 없는 경우도 생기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또 한 가지의 경우는요. 연속된 숫자인 경우에 한 번 더 할 수 있습니다. 자, 예를 들면은 어떤 게 있을까요? 음, 아, 여기 있네요. 자, 칠십일이 이렇게 배치되어 있었는데요. 자, 제가 칠십이를 뽑았어요. 이렇게 연결된 이어지는 숫자가 딱 나왔을 때는 한 번 더 액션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 굉장히 좋겠죠? 자, 그 다음에 숫자가 이렇게 뒤집어져서, 어, 활용될 수 있는 숫자는 다시 이렇게 육십, 이거는 육십구니까는 뭐 그냥 아무데나 써도 되겠네요. 육십구로 써도 되겠죠. 자, 이런 경우는, 어, 육십팔로 써도 되고요. 아니면 팔십구로 써도 됩니다. 둘 중에, 어, 유리한 쪽으로 이렇게 배치를 하셔도 된다라는 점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오름차순으로 먼저 쭉 배열을, 어, 마무리하면 그 플레이어가 이기는 그런 재미있는 게임이에요.
자, 이 컴플레토라고 하는 게임은 백 개의 숫자를, 어, 자신이 잘 골라서 배치를 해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확률 게임이라고 볼 수 있겠지요. 하지만 약간의 전략이라고 생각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분명히. 왜냐하면 한 턴 한 턴 나온 숫자에 따라서 배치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그 게임의 방향이 좀 달라지기 때문에 후반부에는 한 턴 한 턴이 굉장히 중요하게 되고요. 가운데에 있는 숫자 타일이 점점 점점 적어지기 때문에 확률적으로 좀 긴장감이 넘치게 되는 그런 재미있는 게임이에요. 일발 역전도 가능하고요. 운 좋게 막판에 이렇게 남아있는 타일이 있는데 이어지는 타일을 뽑았을 경우에 연속해서 몇 번이고 플레이할 수가 있기 때문에 역전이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단순히 그냥 확률로 되는 게임만은 아니고요. 약간의 전략과 아주 긴장감 넘치는 확률 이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쉽게 할 수 있지 않나 싶습니다. 어, 이 인부터 사 인까지 할 수 있는 재미있는 게임이니까요. 이렇게 제작을, 어, 해서 플레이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아니면, 어, 좀 공간이 좀 넓다면 더마인드나 더게임, 첸토 이런 게임을 가지고 한번 플레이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어, 재미있는 숫자 타일 게임 컴플레토였습니다. 모두 즐거운 보드게임 하세요. 감사합니다.